안녕하세요. 춘천에서 부동산 중개와 경매 매수 대리업을 진행해드리고 있는 부자아빠 부동산 이준호 소장입니다. 오늘 소개할 물건은 동면 만천리에 있는 점포입니다. 감정가가 팔억 구천육백만 원 정도였었고 이번 입찰가 사십구 퍼센트 사억 삼천구백만 원 정도에 진행하는 물건입니다. 자동차 정비소와 세차장으로 사용하던 점포이고 옆에 토지 포함해서 총 다섯 필지입니다. 본건이 위치한 곳은 한일 유엔아이 아파트 뒤쪽이고 주변은 다세대 주택과 상가들이 있는 곳입니다. 길가에서는 조금 안쪽으로 들어와야 하고 본건은 특히 그 안쪽의 안쪽이라서 시인성이 좋지 않습니다. 여기에 점포를 운영하기에는 홍보를 잘해야 할 듯한 위치네요. 메인 토지와 건물은 정비소와 세차장으로 사용했던 것 같고 그 앞쪽에 지금은 주차를 하고 있는 곳이 있는데 파쇄석으로 깔려있는 곳이 두 필지가 있고 또 그 앞쪽에 휴경지를 있는 곳에 한 필지가 있는데 그 위에는 지금 컨테이너가 자리를 잡고 있네요. 도시지역의 제이 종 일반 주거지역이라서 토지값이 좀 비싸다 보니 감정가가 높은데 지금 반값 이하로 진행하기에 충분히 가격적인 매력이 있습니다. 건물은 샌드위치 판넬 구조이고 세차장도 철거가 쉬운 상태이니 싹 밀어버리고 새로운 구조로 건축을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사무실이나 그런 용도로 필요하셨던 분들은 관심 가져볼 물건이네요. 그럼 경매 정보지를 보면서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사건 번호 춘천 이공이삼 타경 오삼일팔칠, 소재지는 춘천시 동면 만천리 오칠사 다시 일오 외 내필지입니다. 감정가가 팔억 구천육백만 원 정도였었고 이번 입찰가 사십구 퍼센트 사억 삼천구백사만 삼천 원에 진행하는 물건입니다. 토지 면적 합치게 되면 삼백사십팔 평 정도 나오고 건물 면적은 이십삼 평 정도 나오네요. 매각기일은 이천이십사 년 사월 이십구일 월요일 열 시입니다. 주의사항, 맹지 입찰에 농취증 필요하다는 거 신경 쓰시고요. 등기 권리를 보시게 되면 소유권 이전 후에 근저당과 임의경매, 압류 사건으로 인수되는 권리 없이 모두 말소되는 것으로 보시면 되고요. 임대차 관계에 신고된 내역이 없기 때문에 신경 쓸 거 없어 보이는데 한번 조사는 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본건이고요. 본건이 이십일 년에 백칠십육만 원에 거래된 내역이 있었던 본건이고 지금은 한 이백오십만 원 정도 시세 감안해서 감정이 되어 있습니다. 요 바로 앞쪽에는 사백만 원 정도의 거래가 됐었고 이 옆쪽에 농지 같은 경우는 백이십구만 원, 백십삼만 원 정도의 이십 년도에 거래가 됐었는데 메인 거리가 이쪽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요쪽에 아파트가 있고 그 뒤쪽으로 메인 거리 쪽으로 올라오는 길 쪽에 있습니다. 이 주변은 백칠십만 원, 이백십만 원, 그리고 사백만 원, 삼백만 원 뭐 그렇게 가격들이 좀 차이가 많이 나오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정확한 가격은 지금 뭐 감정가는 약간 높게 된 것 같은데 한 이백만 원 정도 잡으면 적당한 감정가 같습니다. 여기서 지금 사십구 퍼센트이기 때문에 거의 반값이라고 생각한다면 일단 지금도 가격이 상당히 내려가 있는 상태고, 이 건물이 지금 임시구조이고 샌드위치 판넬과 철근 구조이기 때문에 그냥 싹 밀어버리기도 좋은 상황이라서 철거비도 많이 들어갈 것 같지 않기 때문에 괜찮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본건이고요. 주 건물은 지금 자동차 정비소로 썼던 것 같고 지금 상황에서는 거의 남아있는 게 없고 어, 요런 상태이기 때문에 요것도 철거가 간단할 것 같고요. 요쪽에 세차장으로 사용했던 이 구조물도 이 쇠 기둥만 다 없애버리면 되기 때문에 이것도 철거하기가 어렵지 않다고 보입니다. 메인 필지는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고 여기 표시가 또 하나 있고 요쪽에 파쇄석으로 깔려 있는 요쪽 부분도 지금 두 필지가 있고 요 뒤쪽에 휴경지로 있는 요 컨테이너가 있는 요 토지가 또 한 필지가 있습니다. 여기는 바로 한일 유엔아이 아파트가 바로 크게 단지를 이루고 있고 그 뒤편 쪽이라고 보시면 되고, 요 아파트가 이 구거를 통해서 나가야 되는 그쪽 큰 길이기 때문에 이쪽에는 상가가 별로 발달되지 않고 요 뒤쪽에 상가들이 좀 몰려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파트에서 이용할 때도 바로 나와서 상가를 이용하는 상태고, 뭐 다세대 주택이나 상가들이 좀 있는 곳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하지만 이 메인 도로에서는 좀 안쪽에 들어온 곳이라서 시인성을 필요로 하는 업종이 들어오기는 좀 그렇고, 이 옆에처럼 다세대 주택이나 아니면 다가구 원룸 같은 것을 건축을 하실 분들에게는 괜찮은 토지 같습니다. 이쪽은 만천리라는 곳이고 이 옆쪽에 장항리라는 곳이 있고 구봉산 아래에서 내려오는 임야지대 끝쪽이라서 좀 이쪽 주변은 조용하고 차도 별로 막히지 않고 카페들도 있고 그런 곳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춘천의 메인 도심권에서는 좀 동쪽에 위치하고 있는데 좀 이쪽이 조용한 동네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많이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상가보다는 좀 조용한 곳에서 할 수 있는 그런 점포를 원하셨던 분들은 한번 생각해 보시기에 괜찮은 곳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지금도 가격이 많이 저렴해졌기 때문에 지금도 한번 입찰 들어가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요. 여기서 한 번 더 입찰이 된다면 그때는 충분히 더 매력이 있는 가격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전화 주시고요. 현장 영상을 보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현장에 도착했습니다. 여기는 춘천시 동면 만천리 오칠사 다시 일호 외 네 필지 총 다섯 필지 토지이고요. 앞에 보이는 셀프 세차장, 뒤쪽으로 보이는 사무실, 그리고 요 앞쪽으로 보이는 농지, 이렇게 포함이 된 다섯 필지의 토지입니다. 지금 건축물이 사용 승인일이 이천육 년이기 때문에 거의 이십 년이 돼가는 그런 상황이고, 한동안 사용을 하지 않은 듯해서 지금은 좀 많이 낡은 듯한 느낌입니다. 지금 셀프 세차장으로 되어 있긴 한데 지금 셀프 세차장으로 이용을 하는 것은 아니고 그냥 주차장으로 이용을 하고 있는 듯한 모습입니다. 그리고 옆에 사무실이 있는데 저쪽 사무실에도 주차되어 있는 차가 있고 그런 것을 보면 사무실로 이용 중인 것으로 보입니다. 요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 한일 유엔아이 아파트가 있기 때문에 바로 아파트 단지 옆쪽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요쪽은 저쪽으로 구봉산 쪽에서 내려오는 임야 끝자락 쪽에 평지 부분입니다. 그래서 요쪽은 좀 주변에 평지도 좀 많이 있고 임야가 좀 남아있는 그런 모습을 띠고 있기 때문에 보시면 이렇게 앞에 보이듯이 농지도 조금씩 남아있는 그런 모습을 띠고 있습니다. 본건은 지금 총 다섯 필지인데 좀 조그만 토지도 필지 작은 것들도 있고 해서 그런 부분들을 사용하는데 어떻게 사용할지에 대한 부분들을 좀 잘 생각해 보셔야 될 것 같고요. 길은 저쪽에서 들어오는 한일 유엔아이 아파트 뒤편 쪽에 도로를 통해서 들어올 수 있습니다. 여기가 막다른 도로이기 때문에 요 끝쪽으로는 도로가 더 이상 없고, 어, 비포장 도로로 되어 있고, 요 옆쪽은 이리야 커피하고 좀 건, 건축물이 좀 옆쪽으로 길가 쪽을 향해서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이렇게 컨테이너도 있기 때문에 나중에 컨테이너 처리도 생각을 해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본건을 끼고 도로가 이렇게 이어지기 때문에 이쪽으로 들어오셔도 되고 저쪽으로 들어오셔도 되고 하는 상황입니다. 지금 이쪽에는 자동차 시설로 되어 있었던 것 같은데 지금은 사용을 안 하는 것 같고요. 건축물은 샌드위치 판넬로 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뭐 철거는 그렇게 큰 문제는 아닐 것 같고, 요 컨테이너도 어 뭐 이동이 가능한 것이기 때문에 컨테이너 처리도 문제는 없어 보입니다. 네, 그럼 현장 영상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